안녕하세요. 요거는 FRP 배 단정이라고 큰 유람선들, 크루즈선들에 이제 옆에 싣고 다니는 구명 단정이에요. 이거는 물에 빠져도 밑에 깨져 가지고 물에 빠져도 혼자 둥둥 떠요. 아주 잘 만드는 거예요. 이게 벨기에에서 만들었지 싶어요. 아주 이 큰 호화 유람선들은 이거 뭐 한 20개, 30개 정도 싣고 다녀요. 비상용으로. 그리고 요거를 내가 어선업 할 때 쓰려고 갖다 놨는데 누가 닻을 훔쳐가는 바람에 이게 막 바닷가로 밀려서 돌에 암반에 막 부딪혀 가지고 다 깨졌어요. 그 바다에는 그 어선업 하는 사람들이 도둑놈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임시로 놔뒀다가 이제 조금 자리를 옮기려고 이렇게 체인블록에다가 걸고 1톤 체인블록에 돌에 하나 넣어 가지고 이제 2톤을 당기는 거죠. 그래 가지고 이렇게 이제 당기고 있어요. 이거를 당겨서 얼마나 움직이려나 지금 보는 거예요. 움직였나 안 움직였나. <laughs> 이렇게. 원래 이쪽에 있던 배거든요. 요 배 밑이 저쪽에 있던 거를 이만큼 움직였어요. 체인블록 1톤짜리 가지고 당겨서 지금 이렇게 당겨 가지고 나무 뿌리에 걸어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움직였어요. 예, 요것이 스크루 돌아가는 건데 이 기루라 그래요. 한국말로. 목선들은 기루라. 기루가 이렇게 땅속으로 푹 뻗쳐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게 당기면 이쪽으로 당기면 자꾸 파먹어 들어가요. 이렇게 당길 때 방향이 이쪽으로 당기는 때 땅에 파먹어요. 그래서 잡기를 넣어 가지고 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잡기를 2단 잡기인데 1단까지 들었어요. 들어서 또 당기고 또 잡기를 들어주고 이러면서 빼면 힘이 덜 들 것 같아요. 체인블록만 당기니까 걸려서 잘 안 가요. 띠질띠질가 위험해요. 그래서 들어주는 거예요. 잡기로 두 번 또 들었어요. 아까 들고 지금 들고 들어가지고 당기고 가다 걸리면 또 들어서 당기고 그렇게 하는 중이에요. 잡기로 들은 만큼 당겼어요. 당기니까 이게 넘어졌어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차도가 있다는 거죠. 이 뿌리가 저 속에 있던 건데 이게 그만큼 넘어졌다는 게 이 배가 끌려갔다는 거예요. 저쪽으로. 이제 공간이 여기서 그건 한 1.2m 정도는 이쪽에서 여기까지 앞머리만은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 이만큼. 이 체인블록 하나 가지고 이렇게 걸어서 당기고 있어요. 요거 이게 1톤짜리거든요. 1톤짜리인데 나무 뿌리에 매가지고 이렇게 걸어서, 요거는 독도 매듭, 요 당기는 줄에서 디귿자로 딱 감아 돌아요. 디귿, 디귿, 또 돌아온 게 또 디귿자로 감고, 그렇게 해서 풀기도 좋고 언제든지 풀 수 있고 조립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장비를 부르려고 그랬는데 장비 들어오는 입구도 조금 좁아요. 조금 저 끝에 좁고, 그리고 또 돈도 많이 달라 그럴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저번에 뭐 몇 개 왔는데 공투짜리는 제대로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08이 와야 되는데 08은 또 차 폭이 넓어서 들어오기가 좀 그렇고 돈도 그렇고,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근데 뭐 그런 대로 또 고생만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laughs> 예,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이쪽 여기 앞대가리 있던 것이 여기까지 움직였어요. 회전은 시켜 놨고 앞머리는 이렇게 돌려서 일로 당기고 있고, 가야 될 자리는 이쪽이에요. 일로 가야 돼. 그래서 지금 뒤에 이렇게 이제 체인블록을 걸어 가지고 저 뒤에 나무에 걸어 가지고 뒤 꽁무니를 이걸 당길 거예요. 꽁무니를 뒤에를 당길 거예요. 뒤에를 당겨서 요 가운데로 이제 올려고 그래요. 여기가 길이거든요. 길 요 가운데로 올려고 그래요. 여기는 이제 배 뒤에서 당기는 거거든요. 일로 이렇게 여기 매가지고 저렇게 저기서 나무 뿌리에, 나무 밑둥에다가 묶어 가지고 이렇게 잡아 당기는데, 여기가 지금 요만큼 배가 있었어요. 여기 있었어요. 여기. 그래서 요걸로 들으니까 넘어지면서 지금 이만큼 한 10cm 정도 갔어요. 저 뒤에도 이렇게 간 공간이 있죠. 여기 요렇게 한 15cm 갔네요. 그 이제 이렇게 잡기로 밑에를 들어주면 이제 옆에 걸리는 것들이 없으니까 이제 조금 조금 가는 거죠. 드는 거 아니고 그냥 당기는 건 안 돼요. 딱 땅에 박혀 가지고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잡기로 뜨고 또 한 번 더 뜨고 그렇게, 요거는 이제 그대로 이렇게 놔둘 거예요. 요 자리가. 안 놔둬도 뭐 여기가 원래 출발점이니까 몇 센치 움직였는가는 알 수가 있죠. 알기는. 이제 요걸 좀 파가지고 요 밑에 잡기를 이 밑으로 넣어 가지고 또 들을 거예요. 들고 또 당기고 당기고 그렇게 해 보겠습니다. 이제 배 뒤에인데 옆에 밑에 돌이 있어서 이게 잡기가 안 들어가요. 조금 안에 들어와서 파가지고 지금 들었어요. 그러니까 요 배 밑이 이렇게 다 보이면서 많이 들렸어요. 원래 여기 있던 자리에서 이만큼 나간 거죠. 그러니까 요거 들은 만큼 또 당기면 나갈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아, 기다리고 고대하던 그 배를 옮기고 있어요.
아, 잘 옮기네요. 힘 좋네요. 아이고, 잘하시네. 아이, 고맙다. <laughs> 제 얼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오늘 기분 좋습니다. 잘 됩니다. 아주 잘 끌려오고 있어요. 아, 고생 안 하고. 돈이 최고야. 장비도 좋고. 아, 역전의 용사가 이렇게 다 치워주고 이제 갑니다. <laughs> 여기 있던 자리인데 이거 이렇게 하고, 이쪽에 밭 밟은 거 삐된 거는 자기가 이렇게 포크레인 가지고 쓱쓱 자리 잡아주고, 그러고 이제 일로 옮겼어요. 이렇게 옮겼어요. <laughs> 이거 멀쩡하고 참 좋았던 배인데, 모양도 예쁘고 그런 배인데, <laughs> 이 뒤에 닻을 누가 훔쳐갔어요. 분오리에서. 그래서 태풍 불 때 그냥 도래가 들이받아갖고 다 깨져 버렸어요. 참 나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또 수리하려고, 그래서 레저보트 만들려고, 레저보트. 그러려고 지금 수리하고 있어요. 저 배는 아무리 깨져도 물에 둥둥 떠요. 사람 죽진 않아요. 참 좋은 배예요. 자, 저분은 정말 고생하고 가셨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이거 다 수리해 가지고 바다 다닐 때 또 한번 영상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